예, 안녕하세요. 정지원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제 마스크를 쓰고 소개하게 되었는데요. 참 죄송하게 <laughs> 생각합니다. 일단은 저 이번에 영통구청 어반스케쳐스 수원 단체전에 작가로 참여했고요. 예, 반갑습니다. 먼저 어반 스케치라는 거는 2000년 초반부터 전 세계적으로 이제 붐이 일어나기 시작했는데요. 모토 자체가 현장에서 내가 본 그 느낌을 그대로 그리자라는 모토예요. 이번에 전시회는 저희가 한 번도 단체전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전체 운영진들은 따로 이제 그림을 한번 전시회를 한번 했었는데 전체 단체전을 이번에 하자는 목표로 작년에 기획을 하게 됐고 해서 이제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여기 작가가 지금 현재 보시면은 6, 6, 30, 한 40명 정도 참석을 했고요. 그래가지고 다들 여기 있는 그림 다 현장에서 바로바로 그린 그림들입니다. 그래서 저희 이번 2017년에 저희 어반스케치 수원이 시작을 하면서 해외 작가도 초빙해서 워크샵도 하고 행사들도 많이 했어요. 그래갖고 이번에 초청 작가, 해외 초청 작가도 같이 전시를 하고 있고, 지금 여기 있는 그림은 이제 전시를 앞두고 현장 바로 화성에서 잠깐 모여가지고 화성 행궁을 중심으로 그렸던 그림입니다. 그림쟁이 진이라고 진이 작가가 그린 그림이에요. 그래서 원래 이제 옛날 건물들 좋아하고 그런 걸 펜으로 표현을 해서 그걸 이제 주제 자체가 이제 추억을 그리다, 옛날을 그리다, 그림으로 기억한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많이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갖고 펜을 가지고 일단 아주 간결하게 옛말 모습, 옛날 건물들에 대한 표현을 굉장히 잘하고 계시고요. 이제 물을 잘 쓰시고 밝은 색을 잘 쓰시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정효선 작가거든요. 정효선 작가님은 이제 작년에 수원 화성에서 한번 전시회를 한번 했었고요. 갖고 수원 화성이란 화성의 모든 명칭이나 위치는 거의 다 꿰고 있을 정도로 항상 들고 다니면서 그림에 진짜 열정이 대단하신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여기 보면 매교동의 봄이랑 수원제일교회, 그다음에 인계동의 꽃인데 이번에 수원제일교회가 이제 해외 저널에 지금 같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이.
선생님, 뭐 미술을 전공하신 분이신가요?
전혀 아닙니다. 그러니까 원래 그림을 못 그린다고 집에서도 굉장히, 굉장히 구박도 받고 했었거든요. 저도 이렇게 그림을 그리게 될 줄 몰랐어요. 그림하고 전혀 상관없이 원래 IT 쪽에 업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회사 생활만 20년 넘게 했고요. 그렇게 하다가 어느 날 한 5년 정도 됐을 거예요. 5년 전인가? 그때 갑자기 이 책 한 권을 우연히 보게 돼서 그 책에서 이제 펜 스케치하는 그림을 보고서 나도 따라 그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때부터 무작정 시작을 하게 됐던 겁니다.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나처럼 이제 펜 스케치를 그린다든지 이제 현장 그림 그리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반 스케치를 알게 됐고, 아, 이걸 좀 더 활성화해보자, 더 많은 사람하고 즐겨보자는 생각에서 이제 어반 스케치 수원이라는 걸 갖다가 진행하게 됐습니다. 지금 이제 그 어반 스케치 전 세계 이제 협회 7월 저널에 지금 현재 이 전시회가 소개되어 있고요. 거기 올라가 있는 그림이 이 그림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이제 수원 월드컵 경기장을 그때 5월 달에 그림을 그렸었고요. 그때 이제 막 더워질 때가 굉장히 날씨가 뜨거웠었거든요. 근데 그래갖고 이제 월드컵 경기장이 굉장히 웅장하고 철골 구조로 돼 있어가지고 그런 느낌을 살리고 싶어가지고 철골을 굉장히 강조를 해서 그렸어요. 예, 옆에 이 그림은 요거는 이제 밖에서 볼 수 없는 풍경이고요. <laughs> 저희 회사 사내에 있는 이제 한가족 프라자라고 있는 건물이거든요. 안에 구내식당도 있고 복지시설 있고 병원 있고 있는 건물이에요. 그러니까 점심시간에, 회사에서 점심시간에 잠깐 밖에서 이제 그 건물을 보고서 어반 스케치로 그린 겁니다.
회사에서 그러면은 혹시 같이 이 취미를 즐기시는 동료분들도 계시나요?
예, 있습니다.
사내에서 이런 좋은 취미를 같이 공유한다는 건 굉장히 멋진 일인 것 같아요.
예,
예, 다들 좋아하시나요?
아주 좋아하죠. 그러니까 사람, 이제 기본적으로 모든 분들이 나도 그림을 그리고 싶은 욕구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어반 스케치가 딱 좋은 게 뭐 도구 자체도 굉장히 복잡하지 않고 바로 그릴 수 있고 시도하면 어떻게 하는지 딱 가이드만 주면 바로 시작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를 받는, 이 사랑을 받는 것 같습니다.
정말 전문 뭐 화가분들이 다 그리신 것 같은데 그럼 이 그룹에 화가분들도 좀 계시나요?
화가라고 이제 미술 전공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러니까 비전공인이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디자이너들도 계시고 일러스트 분도 계시고 일반 그냥 주부도 계시고 저처럼 직장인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전혀 상관없는, 그래갖고 뭐 계층 아주 다양합니다. 그래갖고 이 어반 스케치라는 게 좋은 게 현장에서 바로 그냥 그때그때 자기가 와서 그리기 때문에 가족들하고 같이 올 수 있어요. 그래갖고 보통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저의 딸애는 이제 벌써 고등학생이 돼가지고 같이 따라다니진 않는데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같이 따라다녔어요. 따라다니면서 같이 그림 그리고 있었거든요.
갖고 같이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취미로는 좀 같이 야외 나오고 같이 소풍 오듯이 오고 그렇게 즐길 수 있는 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뭔가요?
이거는 뭐냐면 이제 지금 다 수제로 만드는 거고요. 이제 스케치북을 조그맣게 잘라가지고 그 안에 각 장마다 이제 그림을 그린 거예요. 이거 미니 스케치북이라고 해서, 예, 이거는 제 건데요. 이거는 이제 바로 들고 다니면서 이제 현장에서 바로 그림 그릴 수 있도록 조그맣게 이제 이렇게 그린 겁니다. 그래갖고 현장에서 바로 그리고 각자 이제 매일매일 같이 어반 스케치를 하나씩 하나씩 하고요.
이걸 직접 만드셨다고요? 근데 어떻게 이걸 너무 작은데 어떻게 그리셨어요? <laughs>
이것도 조그맣게 이제 손으로 이제 올린 거, 여기다 올려, 이걸 갖다 현장에서 바로 들고 그 자리에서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여기서. 이건 굉장히 크기가 작아가지고 이제 큰 그림들은 1시간, 1시간 반 이렇게 걸리는데, 이런 것들은 뭐 10분, 20분 이렇게 내 그릴 수 있으니까 서가지고 가다가 바로 그 자리에서 그리는 거예요, 이거는.
예, 너무 예쁘네요.
네.
네. 그리고 한번 비교해 주시겠어요? 아까 뭐 이렇게 사이즈 비교해 주셨는데 한번.
<laughs> 사이즈를 한번 비교할게요.
네.
요거는 A4 두 장 사이즈고요. A3 사이즈보다 조금 더 크고요. 요거는 이제 미니 스케치북 크기가, 이거는 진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캔맥주 그림도 있고, 캔맥주 그림도 있고, 뭐 진짜 별별 걸 다 그려놨어요. <laughs> 자전거부터 시작해서 아이스크림 그림, 뭐 길 가다가 갑자기 멈춰가지고 내천을 그리고, 뭐 그림 도구, 중간에 이런 그림은 제가 한 번씩 색이 나려고 일부러 유명한 그림을 하나 끼워 넣은 거고요. 미술 도구들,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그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이건 이제 바로 카페 같은 데에서 이제 바로 앉아가지고 바로 같이 뒤에 뒷모습을 그렸던 거고요.